시계가 안 가고 있는데?
Ruin has found you at last.
예? 갑자기 다짜고짜 얼굴 보자마자 망했대.
My protege, take this. It is hope, the very last of it. It is yours now.
이 중요한 걸 저한테 맡겨도 돼요?
You were bold once. Be bold once more.
오, 연출 지린다.
Free yourself from this suffocating stillness. Fix your gaze on the horizon and face the fearsome truth
대충 아포칼립스 세계관이라는 듯?
of the darkest dungeon.
이해했음, 이해했음. 너의 고해를 시작하라.
The seat of your denial.
서막. 오, 사인해야 돼. 헉. <laughs> 계약서 이거 사인 왜 맞냐 이거? 이제 빼도 박도 못하는 거 아니여. 이번 원정에 참여할 네 명의 영웅이 모였습니다. 당신의 구원은 저들에게 달렸습니다. 영웅의 초상화를 드래그 또는 더블 클릭해서 영웅 네 명의 진열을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 목록에서 맨 오른쪽에 선 영웅은 맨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러니까 맨 오른쪽이 탱커 배치를 하면 된다라는 내용인가 보네 대충. 치유사, healer니까 가장 뒷배치고 이거는 assassin 같은 느낌이구나.
Indiscriminate science stains the surgeon's hands.
은신 회피. 모든 위치 높은 피해 다용도 반격. 권총도 쓰고 칼도 쓰는 약간 중거리 포지션 느낌이구나.
오른쪽에 위치 추천 있어.
오른쪽에 위치 추천? 아, 이건가요? 네, 이거 아닌데요. 이렇게 하면은 조지는 거 아니에요? 이건 뭐지? 라운드 시작 시... 아, 저게 무슨 그림이지? 라운드 시작 시 플러스 오 퍼센트 치명타 이액인가? 이러고 시작하면 되나 보다. 계곡.
Onward, and let us hope enough yet remains of the world.
이거는 막혀있는데?
Even your valley is not immune stain.
아, 이 막힌 게 싸워서 지나가야 되는 거구나. 어, 피해랑 스킬 설명이 뭔지 모르겠어. 컨트롤 누르면 아이콘 효과 볼 수 있어요? 아하! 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때리고 자힐도 가능하고 전진을 굳이 할 필요는 없으니까. 죽음의 일격 뭐야? 이러고 보상으로 희망의 촛불과 저급 기도의 허리띠.
Let it die.
아이템을 버리면 뭐가 되는 건가? 어, 절박한 생존자들. 행동을 취하려면 영웅 중 하나의 의견을 길게 클릭해서 선택해야 합니다. 아, 얘네 네 명이 다 다른 말을 하는데 그거 중에서 하나 선택해서 내가 <laughs> 말을 해야 되는구나. 특정 영웅의 의견을 채택할 경우 해당 영웅의 의견에 동조하는 영웅들은 상호간의 호감도가 증가합니다. 오, 그러니까 잘 맞는 대답을 해야 금색빛이 들고 비호감 stack 쌓이면 청색빛이 들고 운이 좋으면은 좋은 보상을 주기도 한다. 주민들을 도와야지 불꽃을 회복할 수 있다. 이 불꽃이 뭔데? 내 희망이라 그랬잖아.
그래서 정확히 뭐지? 도와주세요. 얘 실험실에 애정어린 작별을 구해야지. 사람들은 우리에게 기대고 있다고. 이거를 그러니까 클릭하면은 이렇게 눈부시게 밝은 백 상태네요. 어 근데 이거 시스템 되게 신기하다. 게임 겁나 참신하네. 또 전투다.
The bulwark of your
이거는 뭐지? 우측 하단에 출혈 중독 화상 기절 이동 약화 주격인데 걸릴 확률인가? 아니면은 얘가 가진 저항 표시인가? 아니 헷갈려 죽겠네? 조금 살짝 불친절하긴 하네. 일단 독 걸어놓고 나무꾼 뭔가 밀쳐두면은 편할 것 같은데? 오!
stupendous.
얘네 둘 다 실명 걸렸다. 오, 얘가 방어력 추가로 주는 버프를 걸었어, 지들끼리. 원거리로 막타 칠 수 있나? 어, 쟤가 대신 막아주네? 막아주려나 또? 또 막아주네? 이제 다 끝낼 수 있다. 근접. 얘 왜 뒤로 갔어? 수호자 걸어줘야겠다. 아, 수호자를 걸면은 걸어준 대상이 받는 데미지를 탱커가 대신 맞아주는 거구나. 이해했어, 이해했어. 막타? 안 되네. 디버프만 걸고 끝나네. 죽음의 일격 먹였다. 똑같이 수호자 걸어주고 됐다. 죽음의 문턱에 있는 건 뭐야? 아, 죽음 저항이구나.
In this weighty gloom, a spark.
한 번에 안 죽는 게 있구나. 에.
Lower your guard, soften your gaze. It is safe here.
여기 마을인가봐. 중간 휴식 장소? 여관에 도착해서 촛불 두 개 획득하기. 신지구든 원정대의 횃불과 왕관 도달. 자네는 마침내 불굴의 마음을 되찾았네. 희망을 수집하고 여기서 원정을 마무리하게나? 아, 이제 튜토리얼 끝이야. 지도 어떻게 보냐? 뭐야, 절박한 생존자들. 조우다, 조우. 힘 좀 보태주세요. 길고 배고픈 여정인데 혹시 바꿔먹을 거 있나? <laughs> 인성 개파탄네. 아이고, 이런 누추하신 분들을 만나 좀 도와줄까? <laughs> 말투씨. 아니 이거 뭐야? 다 중립이야. 다 똑같잖아. 아이고, 이런 누추하신 분들을 만나. 얘가 그래도 <laughs> 비꼬긴 해도 도와주긴 도와준다, 야. 연막탄 앞에 뭐가 있어?
Reliable information brings accurate insight.
해악? 어, 이게 뭐야? 악이 세상을 집어삼키고 있는 정도는 해악 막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악이 높아질수록 원정대가 견뎌야 하는 상황도 점점 나빠집니다. 아, 우측 상단에 이게 네 칸이 다 차면 안 되는구나. 전투에서 승리해서 낮출 수 있고 노상 전투는 여기서 제외됩니다. 저항 소굴 또는 망각의 침입 지역을 선택하여 해악 수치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존내 어렵네. 감시탑. 오! 감시탑 하니까 맵에 뭐 있는지 다 밝혀줘. 해악이 최대한 적은 곳으로 가야겠네, 그러면은. 우리 위치가 지금 여기니까 오른쪽으로 가야 해악이 조금 더 없는데? 근데 이건 두 개 정도는 다 먹어도 상관이 없을 것 같긴 해. 그냥 해악 두 번 먹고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왼쪽으로 가자.
고물상을 만났어요. 뭐죠 이게? 예방용 향초, 여건 아이템, 질병 저항이 있대요. 좋은 아이템 같은데? 의료용 약초는 사두는 게 좋을 것 같고 요거랑 요거 사둬야지.
A bit of caution.
이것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당장은? 늑대 피, 아득한 장신구, 속도 플러스 삼, 질병 저항이랑 이런 거 늘어나고. 저거는 뭐지? 으, 으, 으? 응? 아, 이거다. 다음 행동을 상실. 아, 색깔이 다르구나. 아이 진짜. 아이 진짜. 아니 진짜. 아니 이거 <laughs> 방탈출 게임도 아니고 이거 코드 맞춰봐야 돼. 아니 애들 개 아프네 진짜로. 이거 다음 싸움 어캄?
It is low in.
아, 이거 어떡하면 좋지? 중독이 낮은 애들이. 와, 똥개다. 리얼 개똥개 같은데? 명사수 도적. 쟤부터 어떻게 해야겠군. 제발 우리 애 죽이지 마세요. 우리 애 때리지 마세요. 연계 금지! 출혈 금지! 자힐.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해? 아, 야랄 금지. 진짜 야랄 금지. 야랄 금지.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죽음의 문턱을 사용하는 건 어때?
Empowered, emboldened.
자양강장제를 넣어두고. 아, 잠깐만. 아, 이거 반격이라. 그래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니까 할만하지 않을까? 아, 뭔 감나비씨!
Miscalculation, perhaps.
아, 아, 살려주세요. 물어뜯지 마! 오! 한 방 컷 났어. 그래, 차라리 나를 때려라. 의술로 일단 얘 체력을 채워줘. 도적 얘는 스스로 자힐할 수 있어. 죽음의 문턱! 노인 공격 멈춰. 피해 이에서 삼인데? 아, 잠깐만. 이거 뜨냐? 아, 나 모르겠는데? <laughs> 아, 씨발! 아, 중독이다. 나이스. 좋았어요. 치명타가 플러스 두 배.
Hold fast, for who knows what lurks in the beyond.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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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할아버지! 죽지 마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팔 체력 넣어줘도 못 살 것 같은데 보내드려야 하나? 됐다. 해피엔딩 끝! 다 살렸으면 해피엔딩임. 이제 어떡하지? <laughs> 아, 아, 여기는 알파, 여기는 알파. 여관까지 단 한 걸음 살아서 돌아가지 못할 것 같다. 새로운 마차를 준비해두도록. 시도할 가치가 없겠어. 동의하는 바입니다. 오! 이게 통과가 되네? 와, 살았다! 할아버지, 당신은 옳았습니다. 근데 이제 됐다. 진짜 어떡하지? 제단이랑 사자를 어떻게 먼저 잡을 수가 있으려나? 아, 저거 거리가 안 닿네. 우짜누? 일단 이거라도 없애놔야겠다. 갓독 다트 들어갑니다. 수호자 땅땅땅. 힐러만 지키면 장대고 얘는 자일하라 하면 돼. 네 턴 동안 독이라서. 어, 얘는 뭐 자가 버프를 쓰냐?
<gasps> 나 너무 무서워. 저항 무시래. 나 너무 무서워. <laughs> 이러면 독댐으로 죽지 않으려나? 어, 아, nice. 됐다. 요거를 어! 어?
A petty hindrance.
너 뭐야! 감나비 nice. 여기서 체력을 해주고 출혈 치료해주고 반격 이 턴 남았고 nice.
A calculated generosity. Yes.
그냥 막타를 치는 게 낫겠지? 제발? Nice. Nice! 치명타 삼십 퍼센트는 GOAT! 그저 GOAT?
Greater threats await those who dare.
하, 기분이 너무 좋아요. 우리는 이제 여관으로 간다. 집에 갈 수 있어. <laughs> 아, 근데 확실히 초반이라 두 번째 스테이지까지 가기가 좀 힘들다.
But familiar nonetheless.
일 스테이지도 아슬아슬하게 깨고 있어가지고. 아, 이거 할 거 너무 많네? 진짜 여러 번 try 해야 되네. 아, 근데 너무 많이 하면 물릴 것 같아. 딱 여기까지만 해야지. 지금 딱 재밌을 때 꺼야지 내일 또 킬 듯. 오늘은 여기까지.